네, 저는 배리어프리 영화위원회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김수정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배리어프리 영화라는 거는 barrier, 장벽과 free, 없애다. 영화의 장벽을 가진 사람들, 예를 들어서 영상을 볼 수 없는 사람, 음성을 들을 수 없는 사람들에게 영화를 보여주는 것이 배리어프리 영화입니다. 청각장애인 친구들은 영화를 볼 때 그 외화는 볼 수 있어요. 자막이 있으니까. 근데 한국 영화는 자막이 없기 때문에 영화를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런 친구들이 함께 영화를 보러 왔을 때 하루 종일 영화를 보면서 이제 밥도 안 먹고 빵으로 끼니를 때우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즐겁게 영화를 보는 걸 봤을 때 굉장히 보람이 있었고요. 기존의 이제 장애인 영화제와는 좀 달리 장애인, 비장애인, 어르신, 뭐 모든 분들이 영화를 즐기는 것을 보고 어, 한국에서도 저런 영화제나 저런 영화들이 필요하겠다라고 해서 한국에 들어와서 이천십일 년도에 배리어프리 영화 포럼이라는 걸 처음 저희가 만들면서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나는 영화로 함께 행복한 세상을 디자인합니다. I am a culture designer.